여기 오른쪽에.
왜 그래?
병신.
와!
어?
와!
나 템 필요. 구상 필요, 구상.
나도 없어.
역대급.
아이, 씨발! 대가리만 터졌어, 씨발 또.
어딨어, 씨발.
아, 몰라.
몰라?
아니 근데 이걸 킹질을 안 된다고?
아, 저기 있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씨.
아, 씨발. 어이, 놀래라!
한방만 하면 안 돼. 아, 씨발, 존나 웃겨.
간다.
실성했네, 씨.
나!
나,
아니야, 밖에 있잖아, 밖에. 1인칭, Let's get it.
보썸인가?
아니야, FMS. 포스트 팀.
씨발, 당황했다가 포썸 듣자마자 멘탈 흔들렸어, 나.
왼쪽으로 돈다.
존나 웃기네.
나라!
아, 씨.
아니 웃음 바이러스 뭐야 이거.
태훈이 비캔디 하고 싶은데.
산록은 안 한다는 걸로.
태훈이 비캔디 하고 싶은데.
해지 가지고 지랄하기만 해라. 해지, 씨발.
안녕하세요.
해지야.
아니야. 해지예요. 좀 더 떨궈야 돼. 해지예요.
해지예요.
안녕하세요. 해지예요. 아, 진짜 그 새끼 누군지 아직도 궁금하다. 누구세요? 아, 자리 있나요? 아니요. 아, 씨발. 헤루트 하트랑 키티루트 딱 있는데 들어와가지고 자리 있나요? 아니요. 아, 씨발. 나간 새끼들 누구지?
저번에 블루투랑 300 이상 구하는데 혹시 3인칭 300 되자니까 네 하고 삐리링 하고 나.
아, 저번에. 아.
아, 지난번 나랑 연준이랑 350 플러스 딱 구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한 명 들어오더니 와, 배그 하시나요? 존나 패기 있게 들어와. 변민준. 그래서 딱 초대했는데 뭔가 이상해. 보니까 이번 시즌 70이야. 그래서 뭐지? 몇 판 안 해서 그런가 하고 지난 시즌 봤더니 100판 50이야. <laughs> 300이 빠지셨네요.
아.
아, 예. 이러고 나가.
아, 이거 진짜 문르트랑 할 때 존나 웃겼어. 아, 1인칭 할 때는 350 정도 나왔어요.
근데 아니 1인칭은 300좀 넘어요.
그때. 아, 저기 3인칭이요. 예? 이러고 나갔어, 씨발.
저희 1인칭은 뭐, 그래 저희 3인칭 하는 건데 3인칭 300 넘으세요 했더니 네 하고 띠리링. 병신 새끼.
아, 뜨진 혼자 갔다 올게.
아, 배 아파.
기다려라.
저 새끼 부캐라서 막 간다 저거. 조졌다.
나 요즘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게임했어.
쌈빵님,
Yes.
저 밥 먹고 배근할까요?
오케이.
한소리 밥 좀 먹고 올게요. 15분, 10분이면 돼요, 10분.
오케이.
10분이면 이 판 끝날 듯.
아, 근데 좆같다, 기분이 너무 더러워.
개 많다.
넌 줄루트가 항상 저렇게 밝게 웃길 바래.
준우도 요즘 존나 밝게 웃고 다니.
저렇게 행복하게 게임하길 바래, 줄루트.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세상에 행복한 것 같아, 웃음소리 들어보면.
이제 슬슬 봉이.
수류탄 3번 날라오니까 정신줄을 놨더라고.
아, 내가 제일 빨라. 복수 하늘 좀 하다.
우와. 아, 진짜 이건 아니다. 이건 진짜
아우,
빠져야 되지 않나 이거? 와.
들어가겠어. 오, 씨발, 이 새끼 나랑 똑같은 루트인데?
아! 촉 없어.
야, 통 없다?
석궁. <laughs>
야, 통이 없다? 정판교 석궁 있고.
<laughs>
야, 한 마리, 한 마리 불 붙여놨어, 방금.
아!
아, 여기 판조가 나오네.
판조 대기 중. 아, 그래도 한 마리
와! 잠깐만!
자살, 자폭 간다!
어, 자폭? 자폭?
저 새끼 뭘 보고 저렇게 웃냐.
그냥 행복한 거임 지금.
살려줘, 개새끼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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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살려줘, 개새끼.
간다, 간다, 간다. 어딨어? 2층이야?
2층, 2층.
개판이다 게임.
오살림은 왜 죽으신 거야, 갑자기?
와! 잠깐만!
이게 뭐야?
와!
아, 사이코 집단인가 이거?